공무원 영어의 시작, 쌩기초 문법 chapter five 문장 구조. 지금까지 배웠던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구는요, 바로 오늘을 위해 준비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각각 품사들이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그것을 오늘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영어의 문장은 크게 다섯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오형식이라고 합니다. 오형식이라고 하면 아, 귀찮아, 머리 아파, 외울 거 많아, 싫어 이런 것들이 여러분한테 자리 잡고 있을 텐데요. 사실 영어의 문장의 종류가 다섯 가지라는 것이 바로 오형식이에요. 우리가 보는 문장들이 다 다르고 천 개면 천 개, 만 개면 만 개 각각 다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영어의 문장의 종류는 몇 개? 다섯 가지다. 그래서 우리가 영어 문장을 보면서 아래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어디에 해당하는 건지 그거를 우리가 찾는 게 중요한 건데요. 첫 번째, 주어 동사. 이걸 일형식이라고 하고요. 두 번째, 주어 동사 보어 이형식. 세 번째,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 네 번째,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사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오형식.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가 돼요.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이 다섯 가지 종류에서 공통점이 있어요. 다 문장이 뭘로 시작된다? 주어 동사로 시작된다. 영어의 문장의 종류는 이 다섯 가지밖에 없다고 했는데 이 다섯 가지 전체가 다 문장에 뭘로 시작된다? 주어 동사로 시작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영어는 어떻게 시작된다? 주어 동사로 시작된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영어 문장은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이렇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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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된다. 바로 여기에서 나온 말이라는 거죠. 그러면 주어가 뭔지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영어 문장에서 다 주어 동사로 시작된다고 했는데 이 주어는 동사의 주체가 바로 주어가 됩니다. 동사가 뭔가 하다 라고 하면 누가 하냐 이거죠. 아니면 무엇이 하냐. 그래서 무엇이 또는 누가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주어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명사, 형용사, 부사, 동사, 전치사구를 배웠는데요. 얘네들을 우리 품사, 재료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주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품사는 무엇이냐? 바로 명사라는 거죠. 명사는 사람과 사물을 뜻하는 거라 그랬죠? 그런 명사가 어느 자리에 나오게 된다? 주어 자리에 나오게 된다. 그래서 주어가 무엇인지 그리고 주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품사는 무엇인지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
그렇다면 동사입니다. 동사는 주어의 어떤 상태나 또는 동작을 나타내요. 그래서 주어가 넘어졌다. 주어가 보고 있다. 이렇게 어떤 주어의 어떤 상태나 동작을 나타내는 게 바로 동사라는 것이죠. 그럼 동사 자리에 나올 수 있는 품사는 당연히 동사 하나밖에 없겠죠? 문장의 동사는 몇 개? 하나. 바로 이 동사 자리. 여기에 딱 하나. 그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형식에 나온 보어를 같이 한번 볼게요. 보어는 하는 역할이 보충 설명하고 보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어가 누구를 보충 설명하고 누구를 보완하냐? 바로 주어죠. 주어 자리에 나온 명사를 보충 설명하고 보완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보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품사는 두 가지, 바로 명사와 형용사입니다. 예제를 같이 한번 볼게요. Athens, 주어 is beautiful city. 바로 beautiful city가 바로 보어예요. 보어 자리에 나온 명사 city. 이 city를 수식해주는 형용사 beautiful 해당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 보어가 하는 역할은 뭐라 그랬어요? 보충 설명하고 보완한다 그랬죠? 이 형식에 나온 이 보어가 누굴 보충 설명하냐? 바로 주어 자리에 나온 명사를 보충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Athens이라는 도시가 바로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형식에 나온 보어는 누구를 보완한다? 바로 주어 자리에 나오는 주어 자리에 나온 명사를 보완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주격 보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품사는 뭐다? 명사 그리고 형용사다. 이제 목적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형식 동사 자리에 나온 목적어인데요. 목적어는 동사의 어떤 object, 대상을 얘기를 해요. 싫어해, 누굴 싫어해? 좋아해, 누굴 좋아해? 공부해, 무엇을 공부해? 바로 동사의 대상에 해당하는 것을 목적어라고 하는데요. 이 목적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품사는 바로 명사예요. 그래서 문장 구조를 보면 I가 주어, cannot find가 동사, my key가 목적어는 거죠. 그러면 cannot find, 찾을 수가 없어. 무엇을 찾을 수 없다? 바로 목적어를 찾을 수 없다. 그래서 나의 키를, 열쇠를 찾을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목적어라는 것은 바로 동사의 대상에 해당이 되는 거고 올 수 있는 품사는 바로 명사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형식 볼게요. 사형식은 목적어가 두 개가 사용되는데요. 여기서 사형식은 어떤 의미냐? 다 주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예요. 그래서 첫 번째 목적어에게 두 번째 목적어를 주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문장 구조를 보면요. My friend 주어 lent me 목적어 a bag 목적어 목적어 두 개 나왔죠? 그래서 첫 번째 목적어에게 두 번째 목적어를 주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목적어를 우리가 간접 목적어라고 하고요. 두 번째 목적어를 직접 목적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주다. 이런 의미로 사용되는 거죠. 목적어는 다 동일하게 다 뭐만 사용된다? 명사만 사용이 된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형식이에요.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사용되고 보어가 사용이 되는데요. 여기 있는 보어는 아까 무슨 역할 한다 그랬죠? 보완하고 보충 설명한다 그랬죠? 여기 있는 보어가 보충 설명한 건 바로 목적어예요. 그래서 해석이 주어가 동사하다, 목적어가 보어하게. 주어가 동사하다, 목적어가 보어하게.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보어는 무슨 역할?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고 있다. 그래서 우리 문장에서 확인해 볼게요. My sister 주어, made 동사, me 목적어, angry 목적 보어. 그래서 나의 여동생이 시킨 거죠. 나를 화나게. 그럼 누가 화가 났다는 거예요? angry가 바로 보어 자리에 나왔는데 이 angry 누구 설명해 주는 거예요? me를 설명해 주는 거죠. 누가 화난 거예요? 내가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해석을 할 때 주어가 동사하다. 나의 여동생이 만들었다. 나를 화나게. 목적어가 보어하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수식어 볼 건데요. 문장에서 수식어는 이렇게 우리가 지금 배웠던 다섯 가지 종류의 문장 구조에서 뼈대가 뼈대 말고 추가로 수식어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주어를 수식해주는 형용사, 동사를 수식해주는 부사 이렇게 마구마구 쓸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수식어의, 수식어의 종류가 크게 첫 번째 형용사, 그리고 부사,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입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형용사 역할도 하고 부사 역할도 하니까 얘가 수식할 수 없는 게 없겠네요. 다 수식할 수 있어요. 그러면 형용사는 누구 수식? 명사 수식. 부사는 누구 수식? 명사 빼고 다 수식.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하나의 덩어리로 수식어로서 사용해서 아무거나 다 수식할 수 있다라는 거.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했던 것들, 우리 명사, 그리고 동사, 수식어, 전치사까지 다 포함해서 문장 전체의 구조에 대해서 파악해봤는데요. 오늘 암기하고 정리할 게 꽤 많겠네요. 암기하시고 그리고 문장에 적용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Go go go!